안녕하세요. 리타의 볼륨을 높여입니다. 오늘은 병은 재능이다 라는 재미있는 책 가져왔어요. 작가는 일본 분이에요. 오노코로 신페이라는 분인데 어린 시절에 축구를 좋아했는데 병이 크게 왔대요. 근데 일본 축구 국가대표 선수가 격려의 한마디를 해줘서 그걸로 완전 완치가 됐고 그 경험을 통해서 카운셀링, 아프신 분들의 카운셀링을 해주는 직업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연 치유력이죠. 일단은 뭘까요? 근데 병을 재능으로 만드는 첫째는 우선 증상에 대한 이미지를 무너뜨리는 건데요. 우리는 이제 몸에 뭔가 안 좋은 병이 생기면 무조건 안 좋다. 무조건 내 인생에 일어나지 않으면 좋을 일이 생겼다. 이거는 무조건 마이너스기 때문에 극복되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어쨌든 내 몸 안에 갖고 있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져버리고 시작을 하니까 정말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병은 새로운 기회이고 나의 재능이 될 수도 있고 나의 몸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시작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자신의 카운셀링 경험을 바탕으로 통계를 내서 이해할 수 있는 방법, 재능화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작가가 통계화해 놓은 증상별 그 심리적인 배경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몸이 아프신 곳이 다 있으시잖아요. 거기에 맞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수족냉증, 손발 찬 거 어때요? 사랑받는 것에 대한 저항감, 자신이 충분히 만족하지 않은 채로 봉사하고 있음, 자기 표력감 저하, 이렇게 되고, 불면증, 그건 뭐예요? 불면증 증상은 잠재적인 마음의 과제 뭐냐면 사람을 신뢰할 수 없음, 세상에 대한 불신. 그 다음 가스가 잘 참, 너무 잘 참. 무엇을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결과물에 대한 불만, 분노. 탈모 증상은 이렇대요. 두려움, 긴장감, 딴 사람을 컨트롤하려고 함. 우울함은 자신의 당연한 권리가 침해당했다는 생각. 그리고 과음, 알코올 과음, 항상 승패를 의식, 패배를 인정하고 싶지 않음.
이걸 듣고 이제 생각이 나실 거예요. 아무래도 꿈보다 해몽이 좋다라는 생각도 하실 거고, 안 맞는데? 뭔 소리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분이 신체적인 병이 다 심리적인 배경이 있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병에 대한 이미지를 고치고 그걸 어떻게 이해할 것이며 그걸 어떻게 나에게 유리하게 돌릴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집중해서 보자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심장병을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심장이라는 장기는 어때요? 언제나 우리 몸의 구석구석까지 돌보고 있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일수록 심장이 약한 특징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누가 내게 의지하고 있을까? 딴 사람의 기대에 내가 부응할 수 있을까? 이걸로 괜찮은 걸까? 이런 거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늘 하는 사람들은 심장 변막증, 심장의 두근거림, 체온 조절 불량, 어지럼증, 패닉 장애 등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반면에 보통 심장병이라고 불리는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등은 심장이 너무 강한 사람들에게 생기는 질병인데, 심근경색 같은 병은 단적으로 말하면 이제 심장보다 관동맥에 생기는 병이래요. 그래서 결국 너무 강한 심장의 힘이 주변 관동맥이 그 강한 심장을 맞춰주지를 못해가지고 이제 동맥경화나 경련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강한 심장은 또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어요. 나는 몸의 중심이다. 나를 중심으로 몸이 돌아간다. 너는 이렇게 해야만 한다. 내가 말한 대로 하면 틀림이 없다. 나는 틀리지 않았고 내가 왕이다. 라는 톱다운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심근경색 같은 병에 걸렸을 때는 아, 나의 심장이 굉장히 강하구나. 그래서 그거를 주변에 푸시를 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거는 내가 심장이 엄청 강하다는 걸 일단 이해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그걸 이해를 했으면 그걸 내 삶에 적용을 시켜볼 수 있겠죠. 이런 심장병에 걸린 심리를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안정시키고 싶은 욕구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병을 재능화시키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거죠. 나는 매우 사랑받는 사람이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향한 사랑으로 표현되기도 하지만 자기 애로 나타나기도 한다. 그러나 자기 희생적인 사랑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 법이고 나도 행복하고 딴 사람도 만족하게 하는 것, 사랑은 조화와 균형이다라는 것을 인간관계에도 이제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에게 기대하지 않는 사랑, 보답을 바라지 않는 사랑. 이게 내가 심장병에 걸린 이유, 심장병에 걸린 것을 통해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재능이 되겠구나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나의 병을 계기로 나의 인생의 질을, 인생의 과제를 해결하는 인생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안 좋은 종교 집단들에서 암을 낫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 되게 사이비 행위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 과정에서 낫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laughs> 왜 그럴까요? 그게 다 맞지 않는 일인데 그냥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이 생길까요? 다 플라시보 효과죠. 오죽하면 제약회사에서 이 세계의 모든 그 신약 검증을 할 때 무조건 플라시보 그룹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실제 그 약을 투여하는 그룹 두 가지를 나눠서 꼭 두 가지가 있어야지 그게 맞는 실험으로 인정이 되겠어요. 플라시보 효과가 그만큼 강하다는 거죠. 플라시보 효과는 비어있는 것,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약의 또 다른 효과인 거죠. 실질적인 효과. 그 사람이 나으면 그게 실질적인 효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나의 병을 통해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그것을 계기로 내 인생의 또 다른 도약을 지향하는 것, 그 행위를 하면서 실제로 이 병 또한 같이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내 그 몸이 아픈 게 이런 심리적인 연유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 행위를 하고 그 가치를 실현해내면서 실제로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A든 B든. 네. 그래서 이제 병은 재능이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이 책이 나온 겁니다. 우리는 통상 병이라는 것을 실패라고 규정합니다. 이는 애들을 키우는 부모들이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잘 큰 거를 승리로 생각하면서 뿌듯해하는 데서도 잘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는 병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병들을 인간 본연의 심리와 연관지어 숨어있는 재능을 찾아 어루만져주는 것이 주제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픈 곳이 있으면 그게 왜 아플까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아플까? 어떤 욕구가 밖으로 나가지 못해서 내 몸이 이렇게 아프게 됐을까? 뭐 이 책에서 나온 얘기는 종양 같은 것도 어떤 해결되지 못한 욕구들이 계속 몸 안에 쌓여서 어떤 쓰레기통 같은 거라도 안에 만들어야 돼서 그런 종양이 생겼다라는 식으로 얘기도 하는데, 그렇게 병을 다양하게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거죠. 무조건 안 좋은 거야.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잘못되고 있어. 어떻게 마이너스야 이건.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떤 투영으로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거죠. 내 인생의 일들, 내 인생의 심리적인 부분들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우리는 이런 부정적인 해석은 굉장히 쉽게 하면서 무조건 안 좋은 거지, 그건 정답이야 라고 쉽게 믿어버리면서 이거를 좋게 믿는 거는 굉장한 이유가 있어야지 믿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맞지 않죠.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우리는 알 수 없는데 부정적인 건 굉장히 쉽게 선택을 하고 긍정적인 건 굉장히 모든 의심이 가득한 눈초리로 바라봅니다. 네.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병은 재능이다 라는 책 읽어드렸고요. 이거를 좀 본인이 아프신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적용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몸이 아플 때는 굉장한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laughs> 아시겠지만 이 아프지 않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합니다. 그 힘을 이용해서 내 인생에 병도 낫게 하고 내 인생도 변화시키고 이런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기회로 삼으실 수 있으셨으면 해요. 네, 리타의 볼륨을 높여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